한화 이글스가 에프에이 시장에서 심우준을 영입한 데 이어 또 다른 대형 영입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화는 내년 새 구장에서 이천이십오 시즌을 맞이하며 단순한 가을 야구 진출을 넘어 강팀으로 도약하기 위해 센터라인과 투수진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한화는 최대 두 명의 외부 에프에이를 영입할 수 있어 투수 보강에도 적극 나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이 가운데 한화의 영입 타깃 중 하나로 유력하게 떠오른 투수 엄상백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심우준의 계약 규모가 당초 예상보다 높은 사 년 최대 오십억 원으로 체결된 데 이어 엄상백 역시 옵션을 포함해 백억 원에 달하는 계약이 성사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당초 엄상백 백억 영입설은 신뢰도가 매우 낮아 보였지만 심우준의 계약 규모로 인해 엄상백의 몸값 역시 심상치 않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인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화는 칠 일 심우준과 에프에이 계약을 발표하며 내야진 보강에 이어 새로운 투수 영입까지 예고했습니다. 심우준과의 계약 규모는 사 년 보장 금액 사십이억 원에 옵션 팔억 원을 포함한 최대 오십억 원이었는데요. 심우준은 유격수로서의 장점을 바탕으로 내야 수비와 작전 수행력을 더해줄 수 있는 자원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죠. 한화는 심우준의 합류로 인해 내야진을 더욱 안정화할 수 있을 것이라며 빠른 발과 건강한 출전 기록을 언급해 심우준의 기량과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로써 한화는 올 시즌 심우준을 비롯해 대형 투수 자원을 추가로 영입해 선발진을 강화하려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한화 구단 관계자는 포스트 시즌에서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센터라인과 선발 투수의 탄탄함이 필수라며 내야와 선발진 보강에 주력하고 있음을 밝혔죠. 이는 한화가 지난 시즌 선발진의 불안으로 인해 시즌 후반기에 가을 야구 경쟁에서 밀렸던 상황을 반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한화의 영입 타깃으로 가장 유력하게 언급되는 투수는 엄상백인데요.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시장에서 투수 최대어로 손꼽히는 엄상백은 한화 선발진의 확실한 보강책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죠. 한화는 엄상백의 영입으로 부족한 투수진을 대폭 보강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엄상백 역시 여러 팀의 제안을 받는 가운데 한화가 유력한 행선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엄상백은 탁월한 구위와 안정적인 선발 경험을 겸비해 내년 한화 선발진의 중추를 담당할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죠. 엄상백의 장점은 그가 사이드암 투수로서 갖춘 강력한 구위와 다양한 구종 운용 능력인데요. 평균 백사십오 킬로미터에서 최대 백오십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빠른 패스트볼을 안정적으로 구사할 수 있으며 사이드암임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구위 덕분에 상대 타자들에게 위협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체인지업은 특히 우수한 구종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결정구로서 확실한 역할을 하는데요. 여기에 커터와 슬라이더를 곁들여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며 이는 한화와 같은 팀이 선발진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장점이죠. 더불어 상무 피닉스에서의 경험을 통해 뛰어난 선발 투수로 거듭났다는 점도 긍정적인데요. 군복무 시절에는 평균 자책점 일 점 육영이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남겼으며 제대 이후에는 꾸준한 이닝 소화와 제구력 향상으로 일 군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발휘해왔습니다. 또한 케이티 위즈에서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쌓은 경험 덕분에 롱릴리프 및 선발 투수로서 역할 전환이 유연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죠. 한화 입장에서는 피치클락 도입 이후 더 중요한 빠른 게임 운영에서 엄상백의 빠른 템포와 안정적 제구가 크게 도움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주요 강점으로는 피홈런 수에 대해 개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인데요. 케이티의 홈구장인 수원 케이티파크는 리그 내에서도 타자 친화적인 구장으로 유명하여 투수들에게 불리한 환경을 제공하죠. 따라서 엄상백의 피홈런이 많은 기록은 이와 무관하지 않은데요. 한화가 홈구장으로 사용하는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는 비교적 투수 친화적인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적 시 엄상백의 피홈런 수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타자 친화적인 구장에서 활동했던 그의 단점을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며 한화 입장에서는 더욱 유리한 환경에서 엄상백의 기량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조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상백의 한화 이적이 불안한 요소가 없는 것은 아닌데요. 첫째로 시즌 후반부로 갈수록 피로 누적에 따른 체력 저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엄상백은 이천이십사 시즌 후반으로 가며 이닝 소화력이 점차 떨어졌고 삼진 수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는 장기적으로 선발 로테이션에서 꾸준히 높은 퍼포먼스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요인이며 특히 한화와 같이 투수진 운영에 신중함을 요하는 팀에게는 주목할 만한 문제죠. 또한 고액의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은 에프에이 선수로서 한화 팬들과 구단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심리적 부담이 있을 수 있는데요. 엄상백은 케이티 위즈에서 준수한 성적을 거뒀으나 고액 에프에이라는 새로운 역할로 인해 새로운 환경에서 심리적 압박감이 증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직구 외에 확실한 보조 구종이 다소 부족하다는 평도 있는데요. 엄상백은 강력한 직구를 구사하지만 이를 효과적으로 지원할 보조 구종에서 부족함을 보여왔으며 이는 상대 타자들이 그의 투구 패턴에 적응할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죠. 이로 인해 투구수가 늘어나면서 볼넷이 증가하고 제구력 난조가 발생하는 모습도 보였는데 이는 경기 후반부에 급격히 공략당하는 원인 중 하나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 입장에서는 고액 에프에이 선수로서 기대하는 성적이 큰 만큼 이 부분에서의 약점이 개선되지 않으면 비효율적 영입이 될 수 있다는 불안이 존재하죠. 결론적으로 엄상백은 안정적 구위와 강력한 직구, 풍부한 선발 경험이라는 장점으로 한화의 선발진을 크게 보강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러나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이닝 소화력 감소와 제구 불안, 그리고 부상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어 한화가 그를 영입할 경우 높은 투자 대비 기대 성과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관리와 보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엄상백의 예상 몸값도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심우준이 예상보다 높은 계약 규모로 한화에 합류한 만큼 엄상백 역시 사 년의 옵션을 포함해 총액 백억 원에 달하는 계약이 가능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엄상백의 고액 계약 가능성에 대해 전문가들은 한화의 투수 보강 의지는 확고하며 새 구장 첫 시즌에 어울리는 전력 강화를 위해 충분히 투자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는데요. 한화는 에프에이 시장에서 대대적인 투자로 강력한 전력을 구축하고자 하는 만큼 엄상백의 고액 계약은 불가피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한화는 이천이십이 년 엘지 트윈스에서 채은성을, 이천이십삼 년 롯데 자이언츠에서 안치홍을 각각 영입하며 삼 년 연속 외부 에프에이 영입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한화의 구단주 지원과 투자는 더욱 증가하고 있으며 엄상백 영입을 통해 가을 야구와 더불어 포스트 시즌 우승을 목표로 하는 한화의 행보는 앞으로 더욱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